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부해서 남주고 돈 벌어서 남주자는 성경의 가치를 수호하고 전 인류의 가장 위대한 유산인 성경 속에서 재정관리의 비밀을 함께 찾아서 공유하는 성경적 경제금융투자 7분 채널 카이로스 153입니다. 오늘은 블루오션의 정탐꾼들이라는 제목으로 신시장 개척 요령에 대한 성경의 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민수기 13장 17절부터 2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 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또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깨끗한 부자, 성경의 부자를 꿈꾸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진정한 부의 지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일터의 현장에서 적용하여 하나님의 지상명령인 영혼 구원하는 일에 나의 부가 재물이 쓰임받게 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을 잘 이해할 때 가능할 것입니다. 우리는 정작 자본주의 경제 체제 속에서 살면서 자본과 금융의 흐름에 대한 무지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막연한 두려움과 염려는 바로 무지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자본이 움직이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대부분의 경우에 자본주의 하에서 돈 버는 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제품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말하지요. 우리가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제품의 수는 참으로 많습니다. 수요가 많은 제품 중에서 가격과 품질이 우수한 제품을 선택하여 필요로 하는 고객들에게 제공하여 마진을 남기는 일반적인 방법을 말합니다.
전통적으로 마케팅 담당자들 사이에서 자주 회자되는 여자와 입을 보라라는 말처럼 소비의 주체인 여자들의 소비 성향을 잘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세 번은 최소한 먹어야 함을 알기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상품들을 생각해보면 실로 엄청난 기회가 여러분의 눈에 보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고객의 욕구가 다양해지면서 생각하지도 못한 것을 찾는 시대가 바로 오늘날 시대입니다. 내가 잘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청소 용역 서비스에서부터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변호사, 회계 장부를 대신 기록하고 보고해주는 회계 업무, 증권시장의 투자 애널리스트, 정신적인 상담을 전문으로 하는 상담 전문가, 또 투자 컨설턴트, 여행 정보와 호텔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회사 등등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치 있는 정보입니다. 가치 있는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세미나, 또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 상표 의장권, 또 특허 등등이 이에 해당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본주의 하에서 돈 버는 세 가지 카테고리 중에서 오늘 바로 구약 성경의 민수기 13장은 신제품 진출 요령과 또 제품 판매에 대한 시장조사 요령, 그리고 핵심 요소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민수기가 가르쳐주는 바로 블루오션의 정탐꾼들, 이 원리는 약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원리는 산지로 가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되죠. 그들이 구한 곳은 광야입니다. 그런데 산지로 가라는 것은 쉽게 갈 수 있고 또 일반적인 사항을 알기에는 충분한 곳인 그런 광야 같은 곳이 아닙니다. 보다 더 본질적인 시장을 알 수 있는 곳으로 깊이 들어가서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에서 정확한 정보를 현장에서 조사해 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제품과 관련된 시장의 깊은 곳까지 면밀히 조사해서 보면 실체가 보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땅을 조사하라입니다. 땅이 의미하는 것은 시장 현황입니다. 땅이 좋은지 나쁜지, 산성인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알아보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수요가 많은지 공급이 많은지, 치열한 경쟁이 있는 레드 오션인지 아니면 경쟁이 비교적 없어서 시장 진입이 수월한 블루 오션인지 살펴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을 조사하라.
그 사람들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를 조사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인구 통계나 또 공급자 체인, 수요 현황, 판매 현황 등을 사람을 통해 알아보라는 것입니다. 또 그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또한 독점적인 그런 시장인지 카르텔을 형성한 곳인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실과를 가져오라입니다. 현장에서 조사한 경쟁사 제품이나 유사 제품의 샘플을 구매해서 가져오는 것을 말하죠. 가져온 제품을 실제 사용해 보면서 판매하려는 제품과 비교 평가하면서 개선의 여지가 있는지 또는 경쟁 우위에 있는 부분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김우중 대우그룹의 회장의 책 중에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 역시 사업자 중점적으로 돌아본 지역 중에 중국, 일본, 또 대만, 홍콩을 포함해서 아시안 10개국을 돌아보면서 참으로 사람도 많고 할 일도 많다는 것을 실제 제 눈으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블루오션의 정탐꾼들 민수기 13장을 통하여 여러분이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얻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